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2월 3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여호수아 22장 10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 지파들을 축복하면서 너희들이 가면은 전리품을 나눠라, 또 잘 살아라, 그렇게 축복하고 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며칠이 못 되어 전쟁의 위기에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주일 새벽에 보았습니다만 요단 동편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다가 요단 언덕에 큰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제단이 있고 성소가 있고 장소가 있고 때가 있는데 함부로 제단을 쌓은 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제단을 쌓은 일에 대하여 요단 서편에 있는 지파가 요단 동편 지파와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사람 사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금방 좋다가도 나빠질 수 있고 나쁘다가도 좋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이 그만큼 위험한 것입니다. 잠언 말씀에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그래서 인생을 많이 겪어본 연륜이 있는 분들은 말을 천천히 하고 듣고 하고 행동도 많은 생각을 하고 깊이 생각을 하고 말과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전후 사정을 살펴보고 일이 어떻게 된 것인지를 알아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단 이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들이 잘한 점이 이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을 보내서 사건의 전말을 알아보게 한 것이죠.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좀 실수하는 부분이 함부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 자체가 좀 규범적이고 윤리나 도덕, 법적으로 더 엄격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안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성급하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착하게 살아온 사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신앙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점을 잘 깨닫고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살펴보고 화평하게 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전쟁이 아니고 화평입니다. 다툼이 아니라 화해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해가 아니라 이해입니다. 이스라엘이 성급하게 판단하고 칼부터 내밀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민족 상잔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불보듯 뻔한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이들이 대화를 통해서 풀었습니다. 오해가 풀렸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1절 이하의 내용에는 요단 동편 지파들의 답변이 나옵니다. 요단 동편의 답변의 요지는 이렇죠. 우리가 솔직히 겁이 났다. 나중에 요단 동편 우리 두 지파 반을 보고 너희들이 누군데, 너가 누군데 할까봐 우리가 요단가에 큰 제단을 만들어서 우리가 너희들과 같은 이스라엘이다, 이것을 증거로 남기고 싶었을 뿐이다. 우리는 하나다. 절대로 우리가 제단을 만들어서 제사를 지내려고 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29절을 보시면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번제나 소제나 제사를 지내려고 단을 쌓은 것은 여러분 큰일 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 12장에서 택하신 처소에서 제사를 지내라고 딱 정해주셨습니다. 율법입니다. 자, 그리고 율법의 완성은 그리스도이시죠. 신약적으로 제사를 지내는 곳이 한 군데라는 것은 신약적으로 해석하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제사를 두 군데서 지낸다, 제단을 여러 개로 허용한다, 이 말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뭐 부처를 믿으나 예수를 믿으나 알라를 믿으나 착하게 살면 다 구원받는다, 이 소리입니다. 우리 교회 맞은편에 우룡산이 있는데 우룡산을 올라가는데 우암동으로 가나 대연동으로 올라가나 똑같이 정상에서 만난다, 그 소리와 똑같은 것입니다. 절대 우리의 구원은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도 사탄은 교묘히 우리를 미혹하고 이단들을 통해서 성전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때로는 자기들만이 바른 정통이다 주장합니다. 어제 주일 오전 말씀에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아보다가 도피성 비밀을 밝혀주신 안상홍이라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도피성에 대한 해석이 우리와 비슷합니다. 예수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이 비밀을 밝혀준 교주를 안상홍을 섬겨야 한다. 뭐 그런 내용이죠. 어찌 여러분 진주를 발견했는데 진주를 발견한 종이 진주보다 더 큰 품삯을 가져가겠습니까? 발견한 의미가 없는 것인데 예수라는 보물보다 예수를 발견한 안상홍이 위대하다? 말이 안 되지요. 오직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 이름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믿음에 굳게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